잔챙이 입질도 없어요. 일단 고기 자체가 많이 없나 봐요, 여기는. 왔다. 우와! 강화도 배스야. <laughs> 야, 저기가 이제 절로 가면 북한 아니야. 날씨 좋은 날엔 북한이 보이겠네. 저기는 어디지? 저긴 석모도인가? 아, 그냥 뭐 여행 온 것 같습니다. 이 떼짱이 잘 펼쳐져 있네요. 인공적인 수로인 것 같은데 인공적으로 석축이 그냥 쫙 쌓여 있고 바닥에도 뭐 딱히 뭐 크게 뭐 변하는 게 없는 그런 것 같아요. 새끼 배스는 있네. 새끼 배스는 목격을 했습니다, 방금. 수심은 여기도 별로 안 깊구나. 다 얕고 그냥 밋밋한 곳인 것 같아요. 물속에 뭔 큰 장애물이 있지 않으면 아마도 남아있는 수초라든지 이 석축 주변 끝 이 포인트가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왔다. 아! 갓! 아, 아이고, 아까워. 일단 수문 주변은 인공으로 만들어진 이런 아무것도 없는 밋밋한 곳에서 굉장히 좋은 포인트 역할을 하죠. 일단 구조물, 수직으로 세워진 구조물 자체로도 좋은 포인트도 되고, 저걸 만들면서 사용했던 자재들이나 폐자재들도 물이 가까이 이렇게 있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그리고 물이 세게 왔다 갔다 강하게 흐르고 나가면서 퇴적물들이 깎여 나가면 바닥에 있던 돌들이 드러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이런 수문 같은 경우에는 언제는 어디를 가더라도 참 좋은 포인트지만 특히 인공수로에서는 진짜 굉장히 좋은 포인트입니다. 아, 킥 해가지고 끌고 갔는데, 아, 이 강화배스들이 손님 접대가 안 돼 있네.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만은 제가 봤을 때 이 배스 낚시에 미쳐 있는 사람들은 교동이고 뭐고 아마 다 들어왔지 않을까. 그래서 저는 손이 덜 탔다고는 <laughs> 생각하지 않습니다. 네. 그리고 교동이 그렇게 큰 섬이 아니잖아요. 그 포인트도 한정적이고 다 비슷비슷할 겁니다. 그래서 물론 현지인이 가장 잘 알겠지만 손 덜 탔다는 건 아닌 것 같아요. 네, 손 많이 탔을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뭔가 기분이 되게 좋네요. 고기를 많이 못 잡아도 뭔가 이 따뜻한 가을 햇살, 그리고 조용하고 뭔가 좀 이색적인 느낌입니다. 예, 굉장히 평소에 가던 낚시 가던 그런 느낌이 아니에요. 좀 여행 온 느낌 같은, 아무튼 되게 기분이 좋아요 지금 제가. 아까 교동도 넘어올 때 심쿵했어요 진짜. 야, 뭔가 가면 안 되는 곳을 가는 것 같은. <laughs> 아, 좋았습니다. 새로운 경험이네요 진짜.
오전에 강화도 본섬에서 낚시를 하다가 이제 교동도로 넘어왔는데, 본섬에서 조금만 시간이 조금 더 있었더라면 좀 촘촘하게 좀 꼼꼼하게 더 낚시를 한번 해봤을 텐데, 워낙 이제 시간이 없다 보니 좀 빠르게 겉만 수박 겉핥기처럼 겉만 이렇게 핥은 그런 느낌입니다. 배스의 입질은 두 번을 받았고, 한 마리는 아깝게 놓쳐버렸고 한 마리는 잡았는데, 굉장히 쉽게 나왔어요, 한 마리. 그리고 그 놓친 것도 수문 옆에서 스피너베이트로 걸었다가 빠졌습니다. 그것도 굉장히 쉽게 나온 편이죠. 그래서 매번 계속해서 제가 말씀드리지만 여기 특정한 어떤 물속 structure라든지 제가 포인트를 모르기 때문에 그냥 물 밖에 포인트를 보고 뻔한 데만 지금 계속 골라 다니고 있습니다. 지금 제가. 그래도 고기는 몇 마리 나오고 있어요. 그러니까 손님 고기까지 지금 계속 나오고 있는데, 이제는 좀 사이즈가 되는 큰 거 한 마리만 딱 나오면 여한이 없겠어요. 일단 석축이 끝나는 자리, 석축이 끝나서 딱 바닷가 맞닿는 그 엣지 라인을 언밸런스 프리리그로 공략을 하고 있는데 입질은 없어요. 예. 잔챙이 입질도 없어요. 일단 고기 자체가 많이 없나 봐요, 여기는. 일단 이것도 탐사의 개념이기 때문에 고기가 아예 없는 건가? 고기 자체가 없어, 여기. 포인트를 딴 데로 옮겨야 되는 것 같습니다. 예.
자, 강화도의 이제 교동도 또 다른 포인트 왔습니다. 아마 해 떨어지는 거 보면 아마 마지막 포인트가 될 가능성이 높은데, 위성사진만 보고 수로가 있는 곳으로 왔어요. 바로 건너가 이제 바닷가인데 염분이 아마 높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만은, 그래도 염분이 높아도 간척지 같은 거는 다 배스가 있으니까. 예.
시간이 부족해서 저수지도 못 가보고 하는 게 너무 아쉽네요.
그렇죠. 시간이 너무 부족하네요. 왔다. 아, 아니네. 시간이 좀 부족합니다 지금. 아, 뭔가 좀 아쉽네요. 물속에 말즘하고 이런 게 많이 자라 있네요. 일단 여기가 이제 요 앞부분에 잔돌이 이제 깔려 있는 것 같아서 핀 스팟 개념이라, 여기는 이제 언밸런스 프리리그로 빠르게 착착착 공략을 하고 저기로 걸어 들어가면서 이제 스피너베이트로 한번 공략을 해보려고 합니다. 바닥에 수초 말즘이 지금 살아있기 때문에 그런 수초 주변으로 아마 붙어있는 고기들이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기도 하네요. 이 수문 밖에는 바로 바다입니다. 바다. 아마 이거 찍어 먹어보면 짤걸? 제가 예전에 팔봉수로를 처음 갔을 때 밤에 그 야습으로 갔습니다. 예. 태안으로 갑자기 그 직장이 인사발령 나는 바람에 태안 갔는데 제일 먼저 간 배스 포인트가 팔봉수로거든. 근데 밤에 밤낚시로 이제 갔는데 물이 있는 거예요. 근데 이 물이 바로 건너편이 바다인 거야. 이제 그런 데서 낚시를 해본 적이 없었어요, 제가 그전에는. 그래서 이 물이 바닷물인가 민물인가 싶어서 찍어서 이렇게 <laughs> 짜더라고. 민물인데도 이 방조제 딱 하나 사이로 바다 민물이잖아요. 그 민물 쪽이 짜다니까요. 여기도 아마 물 찍어보면 짤 거야. 어떻게 보면 아직 염분이 덜 빠진 기수지역 같은 그런 느낌이.
아마 지금 이제 촬영하고 있는 게 11월 첫째 주, 11월로 이제 넘어왔는데 곧 좀 있으면 이제 입동입니다. 겨울로 들어선다는 입동입니다. 아마 강화 같은 경우에는 워낙 이제 남한에서는, 우리나라에서는 이제 북단 쪽에 있다 보니까 시즌이 빨리 끝날 거예요. 예. 그래서 지금 11월 지금 낚시하고 있는 지금 이때가 거의 마지막 정도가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워낙에 빨리 기온이 뚝뚝 떨어지게 되고 수온 역시 빨리 떨어지니까요. 대신 그렇게 될 때면 이제 수로 낚시는 좀 어려워지겠지만 물의 양이 많은 담수는 오히려 더 나아질 수도 있습니다. 지금 제가 교동에 와서 난정지를 못 가봐서 진짜 너무 안타까운데, 난정이나 고부지처럼 중형급 저수지는 오히려 11월부터 더 잘 나오는 그런 시즌이 될 수 있어요. 그래서 마지막 올려. 왔다 왔다. 오케이. 우와. 감았다. 감으면 안 된다. 그렇지. 뭐고 이거? 안 돼, 안 돼. 배스야. 강화도 배스야. <laughs> 아, 야, 크다. 40이 넘어. 한 40, 한 2, 3? 야, 네. <laughs> 막판에 한 마리 잡아내네요. 감독님이 그랬거든요, 저한테. 강화도는 또 마지막에 또 한 방이 있어요. 딱 언밸런스 프리리그로 말즘을 탁탁 타고 넘어오는데 덜컥 하더라고. 야, 이게 이런 게 나오려고 그랬나 봅니다. 말랐긴 했지만, 야, 사이즈가 생각보다 괜찮은 강화도 배스네요.
아우, 예. 귀한 배스.
아, 진짜 귀한 배스입니다. 오, 42 훌쩍 넘어가 한 42, 3 정도 될 것 같은데 말랐지만 그래도 귀한 강화도 4자 배스입니다. 아, 처음 오는 외지인한테는 4자 배스 하나 안 주나 싶었는데 한 마리 주네요. <laughs> 정말 기분이 좋습니다. 제가 아까 이 강화도에 대해서 소감을 얘기를 했지만, 일단은 미개척된 수로도 많을 것이다. 제가 아까 장점으로 얘기했죠. 그렇기 때문에 아마 그런 곳에는 아직까지 사람 손이 타지 않은 배스들이 있을 것 같아요. 그런 배스들은 뭐 가을, 겨울, 봄 가리지 않고 루어가 들어가면 활성도가 굉장히 좋게 반응을 하는 경우가 많으니까 강화도 가까우신 분들은 매일 매번 가는데 가지 마시고 한번 개척하는 정신으로 한번 가보십시오. 강화도 배스는 아직까지 건재합니다. 예.
그래도 또 오늘 하루 종일 한 걸로 치시면 또 뭐 꽤 종류별로 다양하게 하셨잖아요.
오늘 뭐 가물치 하나, 메기 하나, 배스 둘에 배스 놓친 거 두 마리. 예. 뭐 처음 온 사람 치고는 평균 평타 아닙니까? <laughs> 평타는 친 것 같습니다. 그래도 아, 이게 놓칠까봐 고민 고민, 아니 진짜 아, 조마조마해서 뛰어 들어가서 그냥 손으로 딱 잡아버렸는데, 아, 신발이 다 젖었어요. 예. 하지만 이 맛 아닙니까? 워킹은 이 맛이거든요. 예. 그렇기 때문에 열심히 하는 우리 99.9 구독, 좋아요는 안 눌러도 되고 좋아만 해주십시오. <laughs> 예. 강화도 배스입니다. 전 처음에 그 고기가 올라왔다가 떨어졌을 때 배스 아닌 줄 알았습니다. 분명히 입질은 배스 입질로 들어왔는데 끌어올려서 제가 감을 뻔했거든요. 예, 빠져서 딱 보는데 어? 뭐 조기 색깔 비슷한 게 올라오길래 아, 숭어인가라는 생각을 했어요. 왜냐면 너무 허옇고 길었거든. 근데 딱 떨어지고 퉁퉁퉁 해서 물가에 딱 떨어지는데 보니까 배스야. 바로 뛰어. <laughs> 교동도에서 날씨가 좋으면 북한이 다 보인다고 하는데 아마 북한에도 배스가 있겠죠? 임진강 따라서 올라간 배스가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통일이 되면 북한 배스 <laughs> 잡으러 가야 되는데. 왔다. 오케이. <laughs> 자, 귀요미 강화배스 추가합니다. <laughs> 자, 하나만 사이즈 좋은 거 하나만 더 해라. 그러면 딱 엔딩하고 심하이다. 왔다. 오, 연속으로 지금 크지 않지만 강화배스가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laughs> 자, 지는 애가 아쉽습니다. 자, 어떻게 강화도 2편은 잘 보셨습니까? 1편은 제가 강화도 본섬에서 낚시를 했다면 2편은 교동도에서 수로권을 돌아다니면서 쉽게 잡을 수 있는 배스를 찾기 위해서 노력을 많이 했습니다. 일단은 위성지도가 안 되는 곳이기 때문에 여러 가지 지도를 병행해 가면서 힘들게 힘들게 포인트를 찾았고, 아무 정보도 없이 맨땅에 헤딩한다고 고생은 했지만 그래도 나름 몇 마리 배스를 확인할 수 있는 그런 뿌듯한 낚시가 아니었나 싶습니다. 강화도 정말 오고 싶었습니다. 계속해서 강화도 강화도 얘기를 했는데 결국엔 오늘 오게 됐고 강화도 배스를 보게 돼서 너무 뿌듯합니다. 다음에는 제가 정말 자신 있어 하는 봄에 한번 강화도에 와서 빅배스 런커 한번 잡아보고 싶습니다. 자, 해가 떨어지고 있으니까 마무리를 하고 강화도 배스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